법화경의 두 번째 품은 방편품입니다. 방편품의 첫 번째 얘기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모든 부처님의 지혜는 매우 깊고 한량이 없어서 그 지혜의 문으로 그 지혜의 문은 이해하기도 어렵고 들어가기도 어렵다. 성문이나 벽지불의 지혜로서는 알 수가 없다. 이런 말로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부처님은 일찍부터 백천만억 무수한 부처님을 친근하여 부처님의 한량없는 법을 성취하고 행하고 용맹하게 정진하여 그 이름이 널리 퍼졌다. 매우 깊고 일찍이 없었던 법을 성취하여 마땅함을 따라 설하였으므로 그 뜻을 매우 알기 어려운 까닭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안다라는 거와 그리고 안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안다, 내가 무엇을 이해한다, 그러한 문제 하나하고, 그리고 이러한 부처님의 모든 지혜와 가르침은 이해하기 힘들다, 이런 말로서 방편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방편에 대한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방편이라는 것은 부처님께서 쓰는 모든 수단을 말합니다. 모든 수단입니다. 거기에는 비유도 포함되고, 그리고 직설적인 가르침도 포함되고, 상징적인 것도 포함되고, 모든 것이 다 포함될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수단을 쓴다고 할 때는 수단은 겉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보이기 이전에 안 보이는 그 수단을 움직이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지혜고, 부처님의 힘이고, 부처님의 여러 가지 공덕의 드러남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경전에 나오는 여러 비유나 그리고 여러 얘기들, 예를 들면은 천상이나 지옥이나 하늘사람이나 아수라, 팔부대중 등등 여러 얘기들이 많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는 믿기 어렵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 방편이라는 수단으로서 보여준 것은 부처님이 쓰신 수단은 맞습니다. 그러나 없는 것을 없는 것을 방편으로 보여준 건 아니다. 이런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은 부처님께서 지옥 중생 얘기를 했다. 그러면은 지옥은 없는데 상징적인 거다. 문학적인 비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있습니다. 거짓된 것을 비유의 수단으로 쓰지는 않았다. 바로 이런 원칙을 하나 함께 받아들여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왜? 부처님의 수단, 그 방편에 담겨 있는 부처님의 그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방편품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매우 깊고 한량 없어서 이해하기도 어렵고 들어가기도 어렵다. 성문이나 벽지불의 지혜로는 더 그렇다. 이런 말을 합니다. 성문이라면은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됩니다. 벽지불이다 이러면은 연각이라고도 말합니다. 인연의 이치를 깨달았다. 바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성문, 들었다. 들은 것은 무엇입니까? 머릿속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각, 이치를 깨달았다. 세상의 이치를 깨달은 것도 머릿속에 있습니다. 성문 연각과 보살을 구분하는 기준은 항상 뒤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모든 부처님을 공양하고 존중, 찬탄, 공경하였다. 모든 보살행을 했다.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로운 삶을 살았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부처님께서 깨우쳐 주신 진리로서 이 몸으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사느냐 살지 않느냐, 그 차이가 성문연각과 바로 보살 부처님을 나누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러한 보살행을 완성하신 부처님도 일찍부터 무수한 부처님을 가까이 하고 무수한 부처님의 도와 법을 행하고 그리고 따라했다. 용맹정진했다. 그리하여서 일찍이 없었던 법을 성취했다. 바로 이런 말입니다. 일찍이 없었던 법이다. 미증유의 법이다. 미증유의 법이 뭡니까? 없었던 것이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내가 없다고 생각했던 것을 찾아낸 것입니다. 그러니 최소한 나에게는 없었던 법입니다. 하지만은 내 속에는 진실로 있었던 법입니다. 내 스스로가 없었다고 굳이 고집을 해왔을 따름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안다는 것은 내 스스로의 어떤 기준에 견주어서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아, 그 기준에 맞구나. 그러면은 그것은 이러이러하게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이러이러한 것이구나. 그렇습니다. 흔히 하는 비유로서 코끼리에 대한 비유를 많이 합니다. 뒷다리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는 자루푸대 같은 기둥으로 되어 있을 것이다. 상아를 만진 장님은 아, 코끼리는 날카로운 어떤 단단하고 날카로운 뿔이구나. 코를 만진 사람은 아, 굉장히 유연하게 움직이는 굉장히 힘센 어떤 뱀 같은 것이구나. 그렇습니다. 자기의 기준에 의해 가지고 무엇을 안다, 이해한다, 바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면은 성문이나 연각, 성문으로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혼자 고요히 수행을 하다가 마침내 뭔가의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아, 이 좋다. 이 좋음의 상태, 다시는 세상에 얽히지 않겠다. 그리하여서 열반에 든다. 생사를 벗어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기준으로는 부처님의 지혜를 알 수가 없다. 이겁니다. 왜 알 수 없느냐? 부처님의 삶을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준의 잣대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인적인 삶의 기준으로 바라보는 세상, 모든 세상의 모든 사연, 그 사연을 꿰뚫고 있는 모든 이치를 몸으로서 체험을 하고 소화를 한 부처님의 보살행, 그 기준은 확실히 다릅니다. 보이지 않는 그러한 능력과 지혜와 그리고 여러 가지 방편, 지견 이런 것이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다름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나의 기준에 의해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실은 안다는 것은 무언가 남이 정해준 것, 대부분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안다, 누가 남한테 이렇게 생각하도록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것이 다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남의 생각 틀에 내가 오히려 갇혀 있는 것입니다. 세상 모두가 박수쳤던 일이 다음 몇 해가 지나지 않아서 세상 모두가 부끄러워하는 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세계에서 서로가 서로를 자기의 세계로 끌어당기려는, 당신을 나답게 하려는 욕심 세계의 어떤 틀인지도 모릅니다. 욕심 세계의 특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진실로 내가 아는 것은 무엇이고 진실로 내가 모르는 것은 무엇이냐? 있는데 보는 것은 무엇이고 있는데 보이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항상 그것을 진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느냐? 그것은 어떤 당연한 기준에 바탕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모르고 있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은 무엇에 근거하고 있는가? 그 한계는 무엇인가? 바로 그런 내가 딛고서 있는 전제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나와 상대방이 서로 딛고서 있는 전제가 다릅니다. 보이는 것은 똑같아도 나와 상대방이 딛고서 있는 보이지 않는 능력과 방편과 지견, 이런 것이 모두 다릅니다. 가지고 있는 법이 다르다. 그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아, 저것은 이거다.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는 판단, 사실은 충동적인 판단입니다. 충동적인 판단, 바로 업에 이끌려가는 판단입니다. 우리는 업에 의해서 생각되어지는 삶을 한없이 살아왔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이 가장 큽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서는 어떤 지식보다는 우리 생각을 이끌고 있는 잠재적인 경향, 그리고 이 생각의 틀, 생각을 규정하고 있는 틀, 모든 것을 둘로 나누고 분석하고, 그리고 그것을 나라는, 내가 생각하는 나라는 이것으로 가까이 하고 유리하게 해석하려는 그런 생각의 경향도 있습니다. 그 모두가 사실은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불법의 바다에 들어갔습니다. 부처님의 방편을 본격적으로 접하게 됩니다. 부처님의 뜻은 이런 것이다. 성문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머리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이치는 이런 것이야. 연각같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머리에 든 것을 가슴으로 내리고 온몸으로 실천하여서 마침내 그 한계를 벗어나는 부처님의 지혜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부처님의 방편은 무엇이고, 부처님의 지견은 무엇이고, 부처님의 여러 가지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여러 가지 능력은 무엇이고, 부처님의 마음 상태는 어떠한가? 내게 있는데 내가 앞으로 체험하게 될 일찍이 있지 아니하였던 미증유의 법은 무엇인가? 그것을 하나하나 살펴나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방편품 시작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알기 어렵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생활로 이 가르침을 끄집어내려 봅니다. 마주치는 상대방, 내가 알기 힘듭니다. 내 거울에 비친 상대방만을 가지고 상대방이라고 규정하기 쉽습니다. 또 생각을 일으키는 나도 현재 일으키는 내 업, 충동, 업의 인력, 생각의 관성, 생각의 틀이라는 함정, 이것을 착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한계 지어진 생각의 경향 그리고 생각의 틀을 하나하나 벗어나갑니다. 어디로 벗어나가느냐? 부처님의 기준으로 벗어나갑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음 이야기는 부처님의 지혜가 알기 어려운 이유로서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능력과 그리고 마음가짐, 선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마주하는 사람, 오늘 마주하는 많은 사람들도 저 사람들은 진실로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일까? 저 사람의 생각의 바탕, 저 사람의 생각의 행동의 바탕에는 어떤 기준이 있을까? 우선 상대가 나답지 않다고 화내기 전에 내 자신과 상대방의 생각을 일으키는 그 바탕에 대한 점검을 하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 바로 방편품의 시작의 가르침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활기찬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